제가 여기 있는 곳이 무슨 백화점인지 모르겠습니다. 그러니까 십이 층인데요. 아, 이거 공상 과학 애니메이션 영화를 보는 것 같습니다. 아, 빌딩이 이렇게 쭉 있고 장난감 같은 빌딩이죠. 그리고 여기 지금 하얀색으로 이렇게 선이 보이잖아요. 근데 여기에 지금 사람들이 다 다니고 있습니다. 보세요. 그죠? 네. 사람들이 지금 다 다니고 있습니다. 와, 무슨 공상영화 보는 것 같아요. 그리고 저쪽에는 지금 철도가 다니고 있는데요. 네, 어, 여기입니다, 여기. 여기도 지금 저 사람입니다. 이게 지금. 아, 사람들이잖아요. 그죠? 저기 지금 철도, 지하철 같은 게 지금 다니고 있습니다. 아, 그리고 그 밑으로 지금 기차가 여기 지금 들어오는데, 어, 어디 갔나? 조금 아까 기차가 있었는데, 야, 저기도 지금 철도, 기차, 네, 여기도 지금 기차역, 기차, 기차역이고요. 어, 여기도 기차역이고, 밑으로 오면 층층이 다 지금 기차역입니다. 네. 와, 너무 신기해요. 자, 지금 줌 키워볼게요, 이제. 보면, 네, 이렇습니다, 지금. 제 눈으로 보는 지금 상태가 지금 이렇습니다. 줄만 이제 쭉쭉 있는 줄 알았는데, 와, 거기 사이로 철도가 저렇게 지나가고, 사람들이 저기서 타고, 빌딩들이 이렇게 있고, 야, 진짜, 와, 이게 지금, 이게 현실인가? 디자인을 어떻게 이렇게 잘했지? 어? 어우, 뭔가 좀 놀랍습니다. 아, 아, 야경이, 아, 이런 야경은 또 아주 신선하네요. 참. 다시 여기 찾아와서 보자고 해도 어디가 어딘지를 몰라서 모르겠습니다. 근데 어쨌든 누군가 이 도시를 디자인했겠지만 참 디자인을 잘한 것 같다. 예. 그냥 엘이디 램프 하나가 지는 거, 지나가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인데, 응? 엘이디 램프 하나 그냥 쭉 간 것 같은데, 어, 사람들이 다 다니는 통로예요.
어, 신기하지 않나요? 이게 몇 층씩이나 되는데 이게 어, 진짜 만화 같은 와, 아, 다이마루 백화점이라는데 여기가 아, 아 이제 한국말을 한국말을 할 줄 아는 분이 한 분 계셨구나. 다이마루 백화점 동경역 십이 층에서 바라보는 전경입니다. 아, 야, 다이마루 백화점이구나 얘가. 그냥 들어왔는데 아, 신선합니다. 정말 신선합니다. 아, 이런 거 보면 아직까지 한국이 일본을 쫓아가기에는, 예, 우리 국민성 자체는 그래도 굉장히 미래지향적이긴 한데 참 일본 사람들의 장기적인 목표를 세우고 꼼꼼하게 뭐 이렇게 하는 모습 보면은 아, 그 부분은 정말 인정을 안 할 수가 없습니다. 아, 정말 정직하고 꼼꼼하게 계획 세워가지고 몇십 년, 몇백 년을 두고 뭐 이렇게 가는 어떤 그런, 그런 거는 정말, 어, 많이 배워야 될 점인 것 같아요. 아, 절대 즉흥적이지 않잖아요, 일본 사람들이. 아, 아, 참. 백화점 십이 층에서 이런 모습을 다 보네요. 예. 여기 층에 이제 식당가들이 모여있는 층인데요. 아, 사람들 그 전형적인 그 일본 사람들의 모습 있잖아요. 저녁 식사하고 어떤 그러는 모습들을 많이 봤습니다. 예. 아, 아까 저 내가 뭘 좀 먹었더니, 예, 스파게티를 하나 먹었더니요. 어휴, 뭐 배가 불러서 이제 음식은 쳐다도 보기 싫네. 어떻게 하지? 어. <laughs> 아, 자꾸 먹방을 보여달라 그러는데, 어, 이제는 먹방 찍을 상황이 아닙니다. 예. 이런 그 백화점의 제일 높은 층에 그 우리도 보면은 이렇게 식당가 있잖아요, 그죠? 예. 현대백화점 무슨 백화점 가면은 그러니까 굉장히 이 저 일본하고 한국은 문화적으로 공유하는 부분이 되게 많습니다. 우선 일본에 와서 여행하기 좋은 것 중에 하나가 화장실 이용이 편하다라는 거. 아, 유럽에 여행 가면은 그 화장실 이용하기 참 힘들잖아요. 막 돈 내고 가야 되고, 그죠?
막 보통 사람에게 공개 안 돼 있고, 일본은 그냥 대충 어느 빌딩이나 막 들어가도 우리나라처럼 예, 화장실에 대부분 공개가 되어 있으니까 그런 점은 정말 어쨌든 문화적으로 공통점이 많아요. 물론 다른 점도 있지만 공통점도 많아서 어, 대충 한국식으로 해도 통하는 게 사실 많이 있습니다. 아, 그런 점은 분명히 있습니다. 아, 먹을 게 많은데 눈길이 별로 안 가네요. 아. 여기는 초밥의 고장. 아, 그죠? 초밥의 고장인데. <laughs> 저거는 이제 꽃을 만들었네. 이쪽으로 이렇게 오니까 지금 약간 비린내가 쫙 납니다. 예. 참 재미있는 사실은요, 예전에 이렇게 일본에 왔을 때보다 이렇게 일본에 오면서 계속 느끼는 것은 어, 확실히 일본 사람들이 예전보다는 영어를 곧잘 한다. 어, 이제 뭐 아주 유창하게는 안 하더라도 대부분이 영어를 곧잘 한다. 아, 곧잘. 어, 과거보다는. 예. 그리고 또 한국말을 하는 사람도 몇 마디씩이라도 확실히 눈에 띈다. 예. 어, 그리고 우리나라도 마찬가지죠. 우리나라에서 뭐 동대문시장, 남대문시장 이런 데서 어, 그냥 외국인을 상대로 장사를 하시는 분들도 영어 몇 마디씩 하시죠, 당연히. 그죠? 외국 사람들이 워낙 많이 오니까. 아, 세상이 아, 정말 많이 좁아진 것 같다. 네. 네, 그런 생각이 듭니다. 전 세계 어디를 가도 이제 그런 현상이 전에보다는 확실히 뚜렷하게 보이는 것 같습니다. 네. 굳이 아둥 바둥 어, 나는 한국에서 태어났으니까 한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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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내 스스로가 뭐 굉장한 애국자가 되는 것처럼 한국, 한국, 한국 그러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네, 네. 아, 우린 그냥 지구인이라고 생각하고 어, 한국말을 할 줄 아는 지구인이다. 어, 그렇게 생각하고 어, 어디서 살면 어떻고 뭘 먹으면 어떻고 뭐 하면 어때? 그죠? 그렇게 사는 게 어, 그게 진정한 나는 애국자라고 생각을 해요. 그게 애국자지. 막 그냥 바둥바둥 한국, 한국, 한국 그냥 살 필요가 없다. 에. 지구인으로 살자. 지구인으로. 에? 에. 어...
서울에서 부산 가도 하루 걸리고, 서울에서 일본에 와도 하루 걸리고, 어딜 가도 요즘 뭐 얼마나 좋아요, 그죠? 네. 전 사실 이번 그 여행 중에서 여기 이렇게 와서도 저는 핸드폰만 갖고 있으면 일을 다 보기 때문에 <laughs> 여기 있으면서 상담 전화도 하고 다 합니다. 예, 카톡으로, 예, 캐나다에 계신 분들하고 업무 지시도 내리고 할 거 다 합니다. 예, 그런 세상을 우리 살고 있다고. 그러니까 너무 막 아둥바둥, 아, 굉장한 뭐 내가 애국자처럼 한국 한국 그러지 말자고요. 예. 그게 한국을 살리는 방법은 아닙니다. 내 스스로가 각각 잘 살면 그게 애국하는 방법이고, 내 스스로가 각각 행복하면 지구인으로서 그게 지구를 살리는 법이지. 음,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네. 그래서 누구를 원망하거나 탓하거나 그렇게 하지 말고, 음, 그런 거 하지 말고, 어, 이렇게 이 나라 저 나라 다니면서 눈을 좀 뜨면은요 보이잖아요. 내가 우리나라에서만 살고 쫙 그러면은 안 보이잖아요, 뭔가가. 에? 에. 제가 매일 이렇게 막 산에 갈 때 안경을 매일 바꿔 끼고 그러는 게, 아, 여러분에게 재미를 더해주기 위한, 물론 그 이유가 가장 크죠. 근데 그거 못지않게 저는 늘 오늘과 내일이 다르고 내일과 모레가 다르고 뭔가 계속 내 스스로가 변화를 추구하려고 하는, 아, 그런 노력의 일환입니다. 예. 그냥 가만히 정체해 있으면은요, 뭐가 발전이 안 될 것 같아. 약간 좀 그런 오두방정 기질이 있습니다. 그래서 가만히를 안 있고 뭔가 끊임없이 변화해 보려고 아둥바둥 노력하고요. 아, 아둥바둥 노력하고, 어, 우리나라를 이렇게 제가 이렇게 막 여기 싸돌아다니고 그런 거 좋아하는데 <laughs> 돌아다니면서 생각하는 거잖아요, 그죠? 근데 이렇게 또 문화적인 충격을 이렇게 가끔씩, 아, 이질적인 문화권에 와서 이렇게 자꾸 내 스스로를 충격을 주는 거죠. 충격을. 그죠? 낯선 사람들도 만나보고 낯선 음식도 도전해보고, 그죠? 아. 그러면서 발전해가는 거. 아. 제가 앞서서도 이야기했지만 일본이, 아, 이렇게 정체된 것은 계속 변화하려고 하는 시도보다는 아, 나는 잘났어 라고 하는 그런 그 자만심에, 일본 잘났죠. 잘난 건 인정하는데, 아, 그게 좀 지나쳤던 것 같아요. 그래서 새로운 걸 받아들이고 도전하고 그런 거에 좀 게을리 하다 보니 지금 정체된 거잖아요. 그죠? 아, 우리도 갈 길이 멀지만 우리 개개인별로 한 사람 한 사람이, 아, 그죠? 남 탓하지 말기. <laughs> 네, 저는 그러렵니다. 저는 어떻게 해서든지 죽는 그 순간까지 난 한번 가보려고. 죽는 그 순간까지 일하고, 죽는 그 순간까지 오늘보다 내일이 다르고 내일보다 모레가 다르고 뭔가 좀 변화를 주면서 나 그렇게 또라이처럼 살래. 라이족장이잖아. 에? 나 그렇게 살래요. 에? 말리지 마. 나 그렇게 살 거야. <laughs> 예. 아, 도쿄에서 밤이 깊어갑니다. 예. 자, 편안한 밤 되세요. 네.